오늘은 어떤 분들이 오셨어요? 한번 당신의 고민을 한번 뽑아볼게요. 부디 당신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이건 지금 조언이 좀 더 필요해서 제가 조언을 한 장만 더 뽑아볼게요. 지금 하고 있는 선택이 그닥 옳지 않다는 걸 알고 있대요. 알면서 하고 있는 거래요. 모르는 게 아니라. 내가 현재 처해 있는 상황이나 선택한 것들이 혹은 나에게 지금 붙어 있는 사람이 그닥 좋지 않은 걸 알면서도 선택지가 없다 보니까 일단은 부여잡고 있다. 근데 나는 여기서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거나 잘 하고 있고 이걸 더 잘해낼 자신까지 생겼다고 해요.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놓여져 있는 것들이 최악을 면하고자 차악을 선택한 상황이에요. 그래서 어찌 보면 정말 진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분들이거든요. 근데 꽤 잘 해내고 있어요. 그래서 당신에게는 너무 응원을 해드리고 싶고 이 상황이 언제까지 지속될지만 한번 볼게요. 제가 볼 때 머지 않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상황을 탈출하거나 변화를 줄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니까 지금 정도만 유지해 주시면 기회가 분명히 올 것이고 지금 상황보다 나은 상황으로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.